함교에 종 치는데? 함교, 함교.
네?
종 여기 이쪽에서 치시면 돼요.
아, 여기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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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네.
종 치는 데는 알았으니까 미션을 하러 가야지. 응, 나도 이 맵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맵도 크고 정신도 없고 이 맵은.
친 이유는 다들 뭐 아실 거라고 생각을, 생각을 합니다.
오, 어.
비둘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어?
비둘기.
아니야, 눈앞에서 시체를 먹었잖아요.
상황 설명을 드리자면은
먹은 사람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살인 사건이 발생했고 또 눈앞에서 누가 야무지게 먹었어요.
근데 거기 붙어있던 사람 워터님이랑 이일차님밖에 없지 않았어요?
누가요?
아니,
저는 워터님으로 보였거든요.
살짝 의심돼가지고 썰어봤는데 썰렸어요.
이렇게 헷갈리면은 칼직이신 분이 나서주시면 되겠네.
그게 워터님이에요.
일단은 아...
워터님이 보안관이라 했었거든요.
근데 맞보안관 없어가지고.
막 말하면 안 돼요. 그러다가 암살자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응, 암살자 조심하세요.
아니 근데 말 안 했으면은 워터님이 지금 달릴 판이었어요.
이일참님 투파하고 미션이나 합시다 그러면.
이게 맞나?
제 생각에
어 뭐야?
어?
야, 암살자 암살자 살아있다. 암살자 살아있다.
보안관이 맞았으니까 대머리수리.
아, 보안관이 맞았으니까 저분이 대머리. 아.
그러니까.
네.
로미.
네.
잠깐만 일로 와봐요.
저, 저, 저 스파이거든요.
아, 어, 일단 다음 판에 말 좀 많이 해봐요. 그 저기 가면 토론장 가면 말 좀 해봐요.
아, 근데 말할 게 없어가지고.
아, 그냥 아무 말이나 해봐. 말이 안 될 거야.
친추님하고 네. 나만 여친님 계속 스토커처럼 따라다녔잖아요.
제가 계속 여친님 송골매 하면서 뛰어다녔거든요.
어, 맞아. 그거 들었어요, 제가.
네.
이거 내가 보기엔 캐, 캐거 같은데.
도롱님 맞죠? 지금 거긴 저 앞에 있던 분.
저, 잘 모르겠어. 나 지금.
그 생명 어쩌고저쩌고 거기 방.
하다가. 네, 맞아요.
어, 어, 맞아, 맞아. 그럼 저랑 로미님이랑 도롱님이랑 셋이 이렇게 같이 있었거든요.
하고, 예.
로미님 말 좀 해봐요.
군기반장? 로미님?
군기반장?
로미 말 안 되면 건너뛰기 한번 눌러봐요.
어,
로미님.
맞네.
그러면은
네, 군기반장 있네.
누구를 만났는지를 이따가 한번 물어보죠, 한번.
근데 저랑 열, 열차 타신 나머지 두 분 누구세요 혹시?
저랑
저 열차 탔었어요.
그럼 친추님하고 가버치 가버치님이 남는데?
여친님이랑 저는... 얘기를 했는데 여친님 갑자기 송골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친 송골매다고 계속 뛰어다녔어요.
어, 내가 이거는... 쫓아가는 것까지 봤어요. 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킬이 떴거든요. 근데 나는 저 캐나다 거, 거위가 아닐까.
맞아요.
아...
모르겠는데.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본인이 말할...
저기 저기 잠깐만요. 지금 아까보다 인원이 더 죽은 것 같은데?
네.
네, 죽은 거예요.
누가 더 죽은 거죠?
휴학생 아님 아니에요?
워터님은 너, 왜 죽었어? 워, 잠깐만. 아, 암살자 죽었고.
총 맞아 죽었잖아요.
휴학생님은?
아, 맞다, 맞다.
이거 투표 투표 투표.
휴학생님.
저는 건띠 할게요.
휴학생님. 휴학생님 왜 죽었어? 누가 말 좀 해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이거 아홉 명.
뭘로?
이거 바로 올려야 돼.
여친님만 모르겠어요.
이거 아홉 명 아홉 명 나왔어. 아홉 명 나와서 이거 좀 올려야 돼요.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빠르게 올려.
십삼 초 남았어요. 십삼 초, 십삼 초, 삼 초.
십삼 초 다 떨어져, 다 떨어져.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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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로미님 아까 누구랑 마주쳤어요?
아까 군기반장 마주친 사람 누구야?
일 초.
도롱님이랑.
아.
어? 도롱님 왜 죽었어?
도롱님 왜 죽었어?
어?
지금 나, 나랑 같이 있던 사람 누구야?
뭐야.
우리 여기.
나랑 나랑 로미님이랑 투하트님이랑 친추님 넷이 있었고 지금 잼민님이랑 곰마일님이랑 가버치님이랑 끝투님님 네 분 없어.
저는 끝투님이 지금 탑승구에서 타고 적재실로 가는 거 봤어요.
잠깐만요.
음.
잠깐만 위에 집을 설명해 드릴게요. 저랑 로미님이랑 같이 태어났고 올라가는 길에 투하트님을 만나가지고 배를 올리라고 갔더니 친추님이 이미 배를 앞에서 대기를 타고 있었어요. 그럼 저희는 나오자마자 네 명이 다 만났어요.
맞아요.
그러면 밑에서 네 분들 중에 나오자마자 바로 만난 분 아닌 분 누구예요?
맞아요.
저랑 도롱도롱님이랑 같이 리스폰했거든요.
음.
예.
자, 그 다음에 헤어지자마자 누구 만났어요? 곰마일님 바로 누구 만났어요?
저는 미션 하고 있어가지고 위에 위에는 못 봤어요. 저는.
자, 그러면 가버치님만 지금 알리바이가 없는 거야? 지금 끝투님하고 잼민이랑 같이 있는 거였어?
네? 혼자 있었는데?
투표.
이게 혼자 있던 게 알리바이가 없는 거잖아요.
아 미친.
이거 다시 올릴 수밖에 없어요.
어?
우리의 세 명이.
아이, 그러면 마지막 오리가 누구야? 친추야, 잼민이야?
오는 거 잡죠.
아, 그래. 끝내자. 아, 친추님이었구나. 오케이, 확인.
죽었는데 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 명이 다 살았어?
아,
어.
미친 거 아니야?
선생님, 막판이에요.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저도 막판하고 갈게요. 예.
막판인데 인포 걸렸으면 좋겠다. 그럼 신나게
아, 인정.
빨리 가자. 나 본토로 가고 싶어. 나 본토로 보내줘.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이거 미션이 아니구나.
헐.
어서 오세요.
헐.
말 걸었다 죽었어요.
헐. 야, 중립 둘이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와.
그러니까.
어이없네.
아, 혼자 다 죽이고 다니는데 지금?
야, 갑자기 숨겨진 실력을 이렇게, 숨겨진 실력을 이렇게?
와. 저 죽었어요.
어, 또 죽었네?
아.
내가 왜...
아, 전문업자였어.
저,
어디,
아니, 아니, 아니,
캐거 아니에요? 캐거 죽이신 것 같은데?
네.
이거 전문
캐거라고 하셨거든요, 저한테.
네, 잼민이가 캐거를 했어요.
이거 안
야, 막판 살벌하네. 야, 막판을 이렇게까지 재밌게 한다고? 와, 막판, 막판, 막판 우리 빼고 너무 재미 보는데?
너무 억울한데요?
와, 이렇게 재밌게 한다고 막판을?
아,
안 돼.
도롱도롱님 다 죽이고 다니네.
와, 도롱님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와.
저, 저 오늘 하면서 인포 딱 한 번 됐어요.
로미 죽었다. 로미 죽었다.
그것도 팀 킬 당했을 때.
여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로미 죽었고?
아, 아, 뭔가 뭔가 세다 싸다 했어.
아하.
아니, 저 인포 딱 한 번,
로미 죽었고.
다 죽이고 다녀.
저 오늘 인포 딱 한 번 걸렸는데 심지어 팀 킬 당했어요.
와, 도롱님 혼자 다 썰고 다녀.
그 한 번도.
야, 이거 초랭도 죽는다.
이건 말도 안 된다.
야, 이거 초랭도 죽어.
아니, 아니, 이거 걸, 어, 철 죽었다,
어? 잼민이 잼민 일로 와봐. 뭐야 너?
초랭 죽는다. 초랭 죽는다.
안돼.
초랭 죽는다.
아, 오케이.
맞아요.
다 죽는다.
초랭 죽는다.
하얀색 하얀색이 그 직업이 뭐였어?
하얀색 탐정이요.
어?
전문업자한테 죽었어요.
야, 이거 걸리나 마지막에?
연예인이
도롱도롱님이 주셨습니다. 도망가시는 거 보고 제가 바로 이제 갔는데 시체가 없더라고요. 근데 신고가 되는 거 보니까 전문업자시거든요. 보내시죠.
그 같은 편이신 분 초랭이님 다음번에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흉내쟁인데 그걸 믿으시고 주신 것 같아요.
네네.
아, 도롱님이네.
네. 보내, 네, 도롱님
아니, 추, 추랭님이야.
제가 지금
나 아니야.
아니야, 도롱님이야, 도롱.
뭔 소리야.
추랭님이야, 추랭님.
아니야, 도랭.
전문업자시라니까 저분.
아, 추랭님이야.
아, 도랭님이라고.
초랭님이 초랭님이에요.
아, 추랭님이라고.
아, 도롱님이라고.
맞아, 나야.
추랭님이에요.
아, 도롱님이라고.
나야 죽여라.
초랭님입니다.
그래, 나야.
내가 몇 명을 썰었지?
야, 다 썰었어 혼자. 와.
내가 몇 명을 썰었죠?
아, 저 연예인인데 저 군기반장한테 죽었어요.
야.
제가 한 일곱 명 썰은 것 같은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야.
너무하신 거 아니야?
네.
초랭까지 썰었으면 깔끔했는데 올킬인데.
아니. 그러니까요.
그냥 따라가지 초랭 계속.
아,
아, 이게 진짜 다행인 게 저는
초랭 죽었고.
아, 몰라 따끈따끈해 지금.
전문업자가
연예인도 안 떠.
에?
그치.
연예인 뜨나?
여, 연예인 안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 나?
네, 죽은 건 떠요.
연예인은 떠요? 오케이. 연예인은
연예인은 뜨나?
연예인의 죽은 거 떠요.
야.
있고.
야.
에이.
오케이, 어쩔 티 어.
제가 한 일, 칠 킬 했나요? 육 킬 했나요? 아니, 같은 오리씨 왜 이렇게 킬을 안 하세요?
저 킬 많이 했는데. 마지막에 캐리했죠, 제가.
아,
아,
도롱 씨.
예.
아니 걸자마자 써는 게 어딨어?
아, 죄송합니다.
아니, 내가-
죽은 순서대로 서봐.
네. 자, 이렇게 죽었습니다.
여섯 명 죽었네. <laughs> 여섯 명 죽었네.
그러니까 다 썰고 다녔어.
야.
알록달록하게 죽었네.
도롱 씨 할 말 없어?
이걸로 썸네일로 써주면 안 되나요?
네? 아, 이거 썸네일로요?
아.